세상 사람이 갖고 있는 내세관을 보려면 우리가 쓰고 있는 삶의 모든 습관들 살펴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을 터인데, 보통 49제라는 것이 있죠. 49일제라고 하는 것이 불가의 상례인데, 이것이 유가나 불가나 이제는 거의 대불가 상관없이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49제를 지냈다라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이것은 불경에 보면 사람이 죽으면 지옥행을 하느냐 아니면 열반행을 하느냐 다시 환생하느냐라고 하는 심판받기 전에 중음이라고 하는 미결 공간에서 대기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7일마다 7번 심판을 받는데 첫 번째 심판을 초칠심이라고 하고, 그 7번 심판을 받는데 마치 우리가 법정에서 예심, 본심, 상고심, 대법원 판결을 받는 경우로 심판을 7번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 중음의 심판가들은 죽은 망령에 대하여 살아있는 사람들이 가족이나 친지들이 얼마만큼 슬퍼하고 공양을 하며 추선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정을 많이 봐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괜히 슬프지 않더라도 자식의 도리로서 아이고 아이고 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죽음에 있는 심판가들이 잘 들으시고 망령들에게 선처를 부탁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일을 한다고 합니다. 특별히 49일째는 절에 가서 고난구제의 공덕을 올리며 망자의 어떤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게 되는데, 특별히 탑돌이를 하는 그것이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살아있는 사람들의 어떤 지극정성의 뭐라 그럴까요? 위령하고 좋게 왕생하기를 기원하는 하나의 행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보는 것에서 알 수 있지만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은 전생과 윤회에 대해서 암암리에 묵시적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중생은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천상의 육도를 생사로서 수레바퀴처럼 돌고 있다는 윤회 사상을 기본으로 깔고 있습니다. 깔고 있기 때문에 이 전생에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내가 이런 일을 당하느냐라는 얘기를 쉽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세상에서 죽은 사람들의 영혼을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공양을 하고 지극정성으로 하고 장례를 크게 하고, 그죠? 곡을 하고 상석을 쓰고 풍수지리에 의해서 이제 묘자리를 잘 잡는 것이 자식의 도리라고 가르치는 이것이 가르침이 수천 년 역사 속에서 한국 사람의 내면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죽으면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많은 어떤 무교의 사상들이 사람들의 그것을 미혹하여 원혼이니 떠돌아다니는 원혼이니라고 하면서 이 생과 저 세상을 서로 연결시키는 일들을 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의 가르침을 보면 분명히 말씀하기를 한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죽으면 그 순간 끝이란 말입니다. 그 순간 끝이라고 하는 것이죠. 끝난 그 순간 그 영혼은 벌써 육신을 벗어나게 되고 그 영혼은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죽은 뒤에 돌아가신 망령에게 아무리 잘해도 기회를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성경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느냐면 살아있을 때 잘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죽은 뒤에 상석을 쓰느니 명당 자리를 쓰거나 장례를 갖다 온 나라에 소문낸다, 엄청나게 화려하게 한다고 해서 그 영혼이 더 좋은 것으로 환생한다는 그런 가르침은 성경에 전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공경하라라고 하신 말씀은 같은 효도라도 하더라도 기독교의 가르침은 살아있을 때 잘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다 기회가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회 잃은 다음에 그 영혼이 죽은 뒤에 후회해도 때는 늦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울고불고 아이고 아이고 매번 그렇게 운다 하더라도 그 영혼이 극락 왕생할 수 없다고 우리는 분명한 성경의 지식을 갖고 확신 가운데 우리 모두가 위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판받는 가장 큰 기준, 심판받는 기준은 뭐냐라고 할 때 심판받는 기준은 예수를 믿었느냐 안 믿느냐로 심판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많은 사람이 그것이 불합리하다라고 하지만 사람들이 생각하는 잘못된 그 생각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사람이 살아있을 적에 선행과 악행을 많이 하더라도 악행보다는 선행을 많이 쌓으면 계산해봐서 선행이 더 많으면 이 사람은 이제 천국 가고 악행이 많으면 이 사람은 지옥에 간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세상 사람이 내세관이에요. 나쁜 일을 그러니까 많이 하면 그 나쁜 일을 보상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좋은 일을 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성경의 가르침은 아무리 너희들이 선행을 한다 하더라도 구원을 살 수 없다고 하십니다. 너희들이 천국을 살 수 없는 것은 우리가 행하는 그 악행, 죄의 그 해결책을 이 세상에 예수 외에는 주신 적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안 믿는 사람은 죄를 짓는 것을 가장 부담스러워하고 죄를 짓는 것을 가장 힘들어하지만 그들은 우리보단 때로는 더 선하게 살 수도 있고 법 없이 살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사람들은 죄를 해결할 방법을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그들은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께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사건 외에는 죄를 해결할 방법을 이 세상에 두신 그 적이 없기 때문에 세상에 많은 사람이 선행을 하고 바르게 산다 한들 자신이 지은 죄를 죄 사함받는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 죄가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들을 발목을 잡고 지옥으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이 들으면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절대자 하나님의 판단 기준에 사람의 선행이 얼마만큼 큰 효력을 발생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구하신 구원의 조건은 인간의 행위로서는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구원, 곧 천국은 하늘로부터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늘이, 천국이 너무 좋은 곳이기에 우리 선행으로 살 수 없고 우리 돈으로 살 수가 없어요. 우리가 착한 행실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도 우리 안에 죄를 지은 인간은 결코 천국에 곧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정확하게 엄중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당장 내일 어떻게 될 것을 알 수는 없지만 분명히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이 믿기 싫어도 반드시 우리는 죽습니다. 죽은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행자득 자신의 뜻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어도 그 모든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고 성경 말씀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단호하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저나 여러분 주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기쁨으로 여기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에서는 심판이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법이란 테두리 안에서 시행되고 있는 모든 이 세상에서의 심판은 법만 어기지 않으면, 결과만 괜찮으면 되는 식으로 이 세상의 심판은 시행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의 그 심판의 기준은 어떻게 되느냐? 사람의 마음의 생각과 그 동기와 뜻까지도 헤아리고 심판하신다고 했고, 오늘 말씀을 보면 흰 보좌의 심판, 곧 백보좌 심판은 투명하고 공의롭고 완전한 심판이기에 희다, 깨끗하다, 편벽됨이 없이 편향됨이 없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심판임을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할렐루야. 로마서 2장 16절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 있으리라. 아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 있다라고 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신앙의 자세라고 하는 것은 법을 피하여 사람에게는 사람이 나를 죄 지는 것을 보지 못한다 하더라도 바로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에서 벗어날 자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쓰는 말로 코람데오라는 말을 씁니다. 코람이라는 것은 얼굴, 데오는 하나님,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는 그 어느 누구도 편복됨이 없이 거짓 없이 백일하에 은밀한 모든 생각과 행위가 다 드러나게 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최후의 심판은 완전한 심판이며 이 세상에서의 모든 삶의 심판은 부분적이고 한말의 사회 질서를 위한 그 목적으로 시행되고 있기에 공의로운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힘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밀한 죄가 없이 불꽃 같으신 주님의 눈앞에 생각도 하고 행동도 하고 그 다음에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셔야 합니다. 이 심판은 백보좌 앞에서 행해질 것인데 이 심판의 때는 바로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영원 무궁시대에 들어가기 직전에 시행이 될 것입니다. 예수 믿고 죄사함을 받은 성도들은 우리 영혼이 주님이 재림하시기 직전까지 낙원에 거하다가 주님이 재림하실 때 주님과 같이 이 세상에 오게 됩니다. 오게 되고 그때 우리 죽은 육신이 예수님의 재림의 때 부활하게 되고 부활한 육신이 그 모습으로 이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천년왕국에 들어가게 되며, 그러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죽으면 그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되 그 영혼은 바로 음부에 들어가서 고통을 당하다가 나중에 천년왕국이 끝난 뒤에 예수님이 백보좌 심판, 흰보좌 심판, 심판대를 만드시고 좌정하실 때 그들의 모든 죽은 이 육신을 부활시켜서 그들의 영혼과 같이 완전된 부활체로 만든 뒤에 예수님의 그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모두 다 세우십니다. 모두 다 세우셔서 선악간에 행한 모든 행위에 따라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 행위에 따라서 모두를 영원히 꺼지지 아니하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라고 정확하게 단호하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20장 13절 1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할렐루야. 그들은 한 번 죽습니다. 이 세상에는 한 번 죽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백보좌 심판 때 다시 살아납니다. 부활합니다. 그건 그들의 부활은 둘째 부활이며 그들의 부활은 소망의 부활이 아니라 영광의 부활이 아니라 진노의 심판의 부활이에요. 다시 그들은 부활하여 영원한 불못에 던지우는 이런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최후 심판 때 심판하실 심판주는 누구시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심판주는 한 분이신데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지금 은혜 시기에 지금 하늘나라에 가셔서 보좌 우편에 앉으시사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하여 중보하시지만 모든 사람이 지금에 하시는 일은 은혜 시기라 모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지만 은혜라고 하는 것은 다 정하신 때가 있는 법이에요. 은혜 시기가 끝나면 주님의 베푸신 은혜도 다 그 한정된 시간이 되게 되면 주님이 은혜를 거두시고 이제 재림하시사 바로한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이 저번 주에 말씀하신 것처럼 단호한 심판주로 오시는 거예요. 첫 번째 오심은 은혜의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낮아짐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두 번째 오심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구름을 타고 오시는데 심판주의 모습으로 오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백보좌 심판을 행할 그런 당사자는 누구냐? 바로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 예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분 예수가 단호하게 심판대 앞에 서셔서 모든 사람을 선악간에 행한 모든 일을 심판하실 터인데 그들의 행위대로 심판하십니다. 행위 앞에서 어느 누구도 주님 앞에 자신의 죄를 낱낱이 직고하게 되는데 직고 직접 자기 입으로 고한다 라고 하는 말씀. 이 말씀이 어디 나와 있냐면 로마서 14장 12절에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베드로전서 4장 5절 말씀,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어느 누구도 거기서는 예외도 없고 거짓말을 할 수 없으며 하나님의 영광 엄위하심 앞에 자기 입으로 자기 행위를 직고하리라 라고 하셨고 그 행위대로 주님이 그들의 모든 행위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백보좌 심판대 앞에 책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생명책이요 또 하나는 우리의 행위책이라. 생명책은 예수 그리스도로 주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자신이 값주고 산 영혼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쉽게 얘기하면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들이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또 한 가지 책은 우리가 선악간에 행한 모든 행위의 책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은밀한 생각과 죄까지도 낱낱이 기록된 행위책이 같이 두 개가 있을 것이다.
우리의 모든 판단, 심판의 기준은 바로 예수 믿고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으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그런 사람이냐 둘로 나누셔서 그 행한 죄에 따라서 불못에 던지는 이런 심판이 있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예수 믿은 저나 여러분은 생명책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자들에게는 그 행위책에 따라서 주를 위하여 어떻게 살았느냐라고 주님께서 기록된 선한 행위에 따라서 그 행위에 대해서 축복하시고 상급해 주시는, 또는 때로 우리를 꾸짖으시는 그런 행위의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았다고 하여 안심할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를 위하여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죽도록 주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판받을 사람들은 바로 모든 사람이 하나도 예외 없이 이 지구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다 그 앞에 설 것입니다. 다 설 것이고 부활한 모습으로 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첫째 부활에 동참한 자, 축복의 부활에 동참한 자들입니다. 영광의 부활에 동참할 자들입니다. 아멘. 우리는 생명의 부활에 동참할 자들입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 믿는 자들의 육신은 죽음에서 부활할 것이다. 부활해서 주님과 함께 이제 혼인잔치의 축복을 누리다가 천년왕국에서 상급의 보상을 받다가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 행위에 따라서 주님이 주시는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는 바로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는 영원토록 살게 됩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은 그들의 행위에 따라서 선악간의 행위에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되는데, 믿음을 갖지 않고 예수를 배척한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그들은 그때서야 인식하게 될 겁니다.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를 배척한 것이 얼마나 저주스러운 일인지를 그들은 눈으로 볼 것이고 몸으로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믿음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바로 이 지옥에 가는 불못에 던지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심판의 기준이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양심과 율법과 믿음의 세 가지의 심판의 기준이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양심의 그 심판은 뭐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은 예수를 듣지도 못하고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 양심이 그들을 고발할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양심 앞에서 완벽하게 자유로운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양심이 그들을 송사할 것입니다. 두 번째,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았을 때 율법이 심판의 기준이 됩니다. 율법대로 살았느냐라고 물으시는 율법의 판단에 의해서 심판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세 번째, 믿음을 갖고 믿음이 있느냐라고 하는 믿음의 행위에 따라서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에 따라서 심판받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성전뜰을 밟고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주여 주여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주님이 여러분을 인정하시지 않을 겁니다. 그런 믿음에 따라서 우리를 심판하실 세 가지의 심판의 기준이 있음을 우리는 잘 명심하시고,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 아직까지 예수를 마음으로 구주로 고백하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예수 믿으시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예수를 믿되 그저 몸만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그런 행위는 전혀 쓸데없는 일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사랑하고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믿음의 열매를 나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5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옥의 고통이 얼마나 상상도 못할 것인지 리치라는 사람은, M.R. 리치라는 사람은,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가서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불붙는 난로 위에 100만 년 동안 누워있는 편이 훨씬 낫다. 불붙는 난로 위에 100만 년 동안 누워있는 것이 훨씬 나을 정도로 불못은 너무 끔찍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일단 거기에 들어가면 더 이상 기회도 없고 오직 후회만 있을 것이다. 여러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기쁨으로 여기시고 주 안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 살 때 기회가 있을 때 우리가 아무리 커다란 죄를 지었을지라도 예수 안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과 예수 믿는 사람의 차이가 뭐냐? 세상 사람은 우리보다 더 많은 선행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들은 죄를 해결할 방법을 모르는 사람이고 죄를 해결할 길을 주신 적이 없는 사람이고, 저나 여러분은 그들보다는 선행을 많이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의 죄를 해결할 방법을 가진 사람이라고. 죄를 해결할 방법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 차이는 천지 차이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회개의 축복을 누릴 수 있지만 세상 사람들은 회개의 축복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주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예수 외에는 진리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외에는 생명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는 축복의 말씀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세상은 끊임없이 살아있을 동안에 이 복음을 전한 그 복음의 말씀을 듣지 않을 것이고 끊임없이 그들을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저나 여러분은 심판이 있음을 명심하고 예수 믿는 우리 모두가 얼마나 큰 축복의 사람을 마음에 명심하고 소망 가운데서, 소망 가운데 어려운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저 천국 바라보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